안녕하세요. 이 대 랜능크 투 하제 해볼게요. 자, 빠르게 소리 좀. 자, 자원은 균형 있게. 자, 일 분 삼십 초마다 내 미네랄과 가스의 양이 더 많은 쪽으로 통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팀은 애드온 공장. 애드온을 지면 체력 팔십 퍼센트의 유닛으로 바뀌고, 머신 샵이 탱크, 컨트롤 타워가 wraith, facility, physics lab이 battlecruiser. 어씨, 내가 일하고 안, 하, 안 하고 있었네. 코어톱사 vessel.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가스를 모으면서 only zergling 이런 거 할까요? 안돼! 네. 일단 좀 가스를 모아야겠다, 그쵸? 그러면 저글링 히드라로만 할까? 상대 종족이 일단 저그가 있긴 하거든요? 아, 그럼 또 뮤타를 쏴야 되는데 좀. 일단 여긴 아니에요. 여, 여긴 아닙니다. 여기일 거예요. 저 overlord가 안 만났거든요? 가스 가지고. 뭐야, 벌써? 사드론인가? 일단 저는 대각이라 괜찮거든요? 일단 다음이 몇 든지 보자. 사드론이네. 잠깐만, 이러면은 투저그임. 가스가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봐야 돼, 이거. 제대로 캐네. 오케이. 자, 상대도 빠른 저글링. 자, 가스 <laughs> 가스가 생겼습니다. 굳이 안 파되겠다. 그러면 바로 일단 찍어주고.
여기죠. 어, 한쪽은 일로, 한 번은 일로 오시고 좋아. 히드라리스크 된 벌써? 자, 무슨 꿍꿍일까? 일단 막으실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데 벙커 완성됐으면 뭐 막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먹어주고. 나 여기서 못 나오게 하실 생각이시다. 뭐야, 터졌어? 어, 잠깐만. 어, 잠깐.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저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까지 상대 히드라를 찍었습니다. 오 분 죽겠다. 오 분 미리 찍어놓고. 자, 여기 히드라가 되게 빨리 나오네. 아, 벙커 비었나보다. 자, 좀 늦었죠 상대? 굳이 저는 가스 캘 필요가 없거든요. 요것만 좀 이기면 좋아. 미네랄 계속 나오죠. 자, 이분 포기. 이분 제 저글링을 막을 수 있을까? 제가 야금야금 가스 모아놓으면은 가스 모아놓은 만큼 미네랄 계속 쌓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섯 시만 깨고요. 일 분 삼십 초마다 이 가스 양만큼 제 미네랄이 차는 거죠 여러분. 그럼 가스를 더 먹자. 뭐야, 엘리인데 이거 이분? 랜능, 아, 엘리다. 그래서 엘리 당했어요. 지금 미니맵 색깔이 좋아. lurker, 그럼 가지고 오래요. 가스만큼 미네랄 계속 나오는 겁니다 저. 어, 됐, 들어왔다. 쭉 들어와. 아씨, 막혔고.
왜 이렇게 세? Spire 상대? 뭐 이렇게 자유자재로 한다고 one hatchery에서? 자, 여기서 또 가스를 먹어주는 거예요. <laughs> Lurker 뭐야? 자, 여기서 또 가스가 나오게 되면은, 아, 가스를 또 먹여, 먹어주게 되면, 자, 거의 끝났습니다 지금. 이제 히드라 찍어주고 투가스 먹어주고요. 어! 그거네! 이러면은 약간 sunken을 더 박아야죠. Sunken이 답이네. 저 움직이는 럴커입니다. 일단 무시하고 못 지나가게만 하면 돼요. 무시하고 못 지나가게. 본진에 하나 찍어주고, 어차피 가스만큼 돈은 찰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다 그렇죠. 요, 요것만 좀 조심하면 돼요. 어딜. 자, 사업까지 몇 분 남았나요? 좋았어. 돈 쭉 나왔죠 지금. 이걸로 또 세, 채워주고, 드론 좀만 찍어줘. 자, 상대 spire 취소했고, 이거 어떻게 이기시려고 하지? 자, 오버 수업 찍어주고, 멀티에서 가스 하나 더 먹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가스만큼 계속 나오잖아요, 그죠? 어허. 저 다음에 멀티한다. 자, 다음 때 멀티. 그리고 총 삼 가스 돌리면은 히드라만 찍어도 아마 엄청나게 계속 이득 볼 겁니다. 천 원 생기는 거예요, 곧. 여기서도 멀티 해주고, 일단 요거 수업된 바로 갈 거예요.
자, 곧 생깁니다. 곧 일단 좀 안 쓰고 돈 좀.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이거 안 잡고 있었지? 자, 일단 써줘. 자, 팔 초 남았고 요거까지 여기서 먹어주고. 좋아, 또 엄청 생겼죠? 앞으로 더 많은 물량 때문에 좀 설레는데, 자, 이제 갑시다. 챔버 하나 지어주고. 이거 근데 두 부대인데 막으실 수 있을까? 못 막으실 것 같은데. 과연? 바로 공격하긴 하는데 두 마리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자, 과연 또 뭐가 있죠? 자, 끝났습니다. 뭐야, 똑똑한 럴커 가차 중독. 약간 올인한 그런 게 보이죠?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